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냥코 냥코 레제로스테이지 대전쟁 양극단의 진실. 아우, 어제 저 뭐야 된통 당하고 나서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그냥 일성인데 뭐 힘으로 누르면 되지 이랬다가 된통 당해버렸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좀 긴장을 하고 몸은 좀 좋지 않지만 긴장을 빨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가메하고, 메가메가 흰적인가? 흰적이군요. 그 다음에 악마, 우리 뭐야, 악마 해마, 그 다음에 그림자 복수에 치와와까지 거시기 하네요. 치와와는 파동이나 이 천사 사이클론부터 시작해서 약간 파동 요런 쪽으로 좀 가닥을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그렇습니다. 자, 세팅. 흰적들이 많이 나온다. 흰적 고방 이런 건 없는데. 고민이로세. 그렇다면은 우리 깡캉이가 꼭 사성에서만 쓸 게 아니고 깡캉이 이렇게 데려가고, 그 다음에 파동을 좀 데려가고 싶은데, 이거 파동을 좀 데려가고 싶어요. 젤리피쉬가 너무 초근접이라 좀 빡세긴 한데 한번 데려가 보고, 우리 흑탄양, 흑탄양이 제일 나아 보이고, 나머지 거는 블랙박서 잡을 거. 불박샷. 그래, 불박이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걸로는 답도 없고, 암태 가져가기 좀 불안하고, 역시 나에게는 석공양돌이 가져가지고, 윗부분 세팅을 모르겠네. 윗부분 세팅을 뭘로 가져가야 되나? 와, 와우. 그래. 백화 이런 거 좋지. 백화 이런 거 좋고. 참. 어제 한번 당하고 나니까 한숨이 절로 나오네요. 몸도 안 좋고, 그것도 어제 서준이랑 사이도 좀 안 좋았고, 여러 가지로 지금 이사 후에 후폭풍이다가 건너오고 있기 때문에. 넌 뭐냐? 에이좀이야, 에좀. 불박이를 양돌이 혼자 잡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그래도 속성을 좀 넣어줄까? 아니면은 그냥 가네샤 같은 거 하나 그냥 비벼볼까? 가네샤, 아, 가네샤도 근데, 아, 진짜 애매하네. <coughs> 뭘 가져갈 만한 게 없습니다. 어우, 그리고 날씨가 갑자기 영하로 떨어져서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어우, 저는 째까고 와버렸어요. 무슨 이게 날씨가 극단적이야. 아우, 푸른 눈에 마녀 아스카 이거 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. 안 될 것 같은데. 아유, 고민이네. 이거 되게 고민이네. 뭘 가져가야 돼? 가져갈 만한 게 없다. 어허. 이거 그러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많은데 이렇게 고민이 될 줄이야. 어우, 참 정말. 아니, 일단은 한 판 진다 생각하고 가자. 한 판 진다 생각하고, 그냥 두드려 패고 들어가는 걸로. 야야야야. 그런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안드로메다. 그래도 하나가 뭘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네. 아이, 그러면 그냥 아이씨, 큰일이네. 아이, 이게 너 들어가 그냥. 가봅시다. 웃으면 복이 온다. 웃으세요. 지금 몸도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다 힘들지만 웃으세요. 복이 와서 웃는 게 아닙니다. 웃어서 복이 오는 거예요. 어서 오세요. 어허, 울트라매매. 과연 얼마나 단단할 것인가. 가보자. 야, 얘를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이 매매를. 바바바바방. 오, 단단하구나. 그냥 거시기가 아니구나 너. 어우, 뭐야. 굴르는 굴렁쇠 뭐야. 어우, 굴렁쇠 뭐야. 역시 내가 처음 본 거였어. 내가 처음 본 거였음? 오케이. 그래도 캉캉이한테 잡힌다. 오케이. 이러면 나쁘지 않지. 2성 3성에서는 캉캉이가 통하지는 않겠네요. 벌써 나온다고? 잠깐만. 어우, 쉣. 가만히 있어. 오케이, 잠깐만, 잠깐만. 연걸, 연걸, 연걸. 와, 씨. 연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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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걸. 아우, 씨. 연걸, 연걸. 아, 설마 이거 해마 안 뚫리나, 이거? 아, 뚫리는구나. 와, 다행이다. 천만다행이다, 진짜. 와.
주먹 냄자. 안 뚫리냐? 와우. 뚫렸고 잡혔고. 와, 이거 일성은 다행인데, 일성이라 뭐 어쨌든 다행이긴 한데, 저 뭐지? 이제 이거 다음 스테이지가 에반가 보다. 이거 여섯 번째 스테이지가 에반가 보다 이거. Oh my god. Oh my god. 큰일이다. 큰일이문이다. Oh my god. 이거는 뭐 어거지로 잘 넘어갔는데, 아, 다음 스테이지가 에반가 본데? 아, 어제처럼? 극혐. 이제 다음 스테이지를 대비해서 몸 컨디션 관리하고서 제대로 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유바!